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나온 고소하게 비비자 참치마요 비빔면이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. 라면 제품은 못 봤는데 하여튼 뭐 큰 사발면 해가지고요 나왔고, 원래 나왔던 것도 헛소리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자, 한 2,000원대 가격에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을 했고요. 뭐 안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설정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을 것 같고, 자, 어떻게 되어 있어? 자, 영양성분부터 보고 넘어갈까요? 나트륨 47%, 당류 5g, 지방 46%, 포화지방 53%, 영양성분은 전반적으로 안 좋은 편인 것 같은데 맛있겠죠? 자, 소스 토핑을 꺼내서 끓는 물에 표시선까지 부어주고 4분 후에 구멍에 물을 버리고 비빔 소스를 넣고 비빈 후에 후첨 토핑? 뭔지 뭐 이렇게 많어. <laughs> 자, 이거 그럼 이게 나오면은 저 봉지면도 나온다는 얘긴데 이마트를 안 가봐서 그런가? 자, 참치 소스, 비빔 소스 들어가 있고요. 후첨 토핑 조리 마지막에 넣으라고 되어 있고, 라면 면발인데 생각보다는 좀 가늡니다. 뭐 육개장 사발면보다는 살짝 큰 느낌? 생각나면 맛있다. <laughs> 생각나면 맛있고 안에 뭐 동글동글한 거 건더기 좀 들어가 있는데요. 자, 하여튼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분간 돌려서 갖고 왔고요. 자, 약간 좀 비빔면 같은 느낌인데 비빔면 면발보다는 조금 아무래도 컵라면 그거기 때문에 면발은 조금 덜 삶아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자, 참치 마요 소스, 자, 비빔 소스.
나 이걸로 그냥 한번
뭘 봐? 먹고 싶다고?
하나 한 입.
한 입만? 알았어. 자.
얼마나 맛 없는지.
<laughs> 자, 지금 기존의 소스하고는 좀 상당히 다른 느낌인데, 뭐 그냥 짭짤, 약간 좀 탕수육 소스처럼 생겼는데 <clears throat> 맛은 조금 뭐 짭짤한 느낌이고요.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자, 소스 쪽에 또 요렇게, 자, 그렇죠. 후첨 소스, 자, 후첨 토핑 얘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. 자, 한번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연서가 어제 여기서 자고 한번 한 입만 먹고 싶다고 그러네요. 얼마나 맛이 없는지. 자, 뭐 마요네즈랑 뭐 참치랑 섞은 거겠죠. 섞은 거겠는데, 자, 약간은 그 컵라면 비빔면보다는 좀 스파게티, 예, 까르보나라 같은 느낌이 겉에 보는 비주얼은 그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맛은 또 봐봐야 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생각이 드는 게 아니고 그렇겠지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비벼서 현서 일로 와보세요. 한 젓가락 한번 먹어봅시다. 얼마나 맛이 없는지 맛을 보세요. 자,
아.
맛있냐? 왜 자꾸 빨아들여? <laughs> 그만 끊어. 삼촌 먹게.
응.
어때? 맛있어? <laughs> 자, 우리 손가락을 내렸는데 워낙 장난을 좋아해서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어. 자, 오늘은 집에서 찍고 있어서 참치 마요? <laughs> 참치 마요라기보다는 좀 스파게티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살짝 좀 느끼한 감이 있네요. 느끼한 감이 있고. 이거 살까?
다른 거.
<laughs> 차라리 다른 걸 달래네요. 요즘 좀 느끼한 걸 우리 녀석가 싫어해가지고. 자, 뭐 그런 느낌이고요.
아, 난 그냥 있을 때가 맛있어.
참치 맛은 좀 모르겠고요. 그 마요 맛은 좀 살짝 나는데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약간 좀 까르보나라 같은 그런 느낌. 뭐 물론 그 정도까지 뭐 저기 치즈 향이나 그런 거 나는 건 아니긴 하는데, 뭐 그렇게 나온 제품이네요. 하여튼 뭐 크림 스파게티나 까르보나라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, 일반적인 라면하고 조금 그 다른 느낌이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적당히 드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게 참치는 아니겠지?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